도오촥촥 oh, yeah. <laughs> 네, 섹션 1 포드 포 오웨이 오른발 더돌라 리커 오른발 비하인드 스텝 웬바 사이드 포인트 웬 비하인드 스텝 오른발 사이드 포인 섹션 2 왼쪽으로 위고 오른발 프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웬바이 3 왼발, 프로스트, 샷, 퀄셋, 왼쪽으로 코로나 펌프, 코로나 펌, 사이즈 12, 캄시트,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6, 7, 8, 6, 7, 6, 7, 8, 6, 7, 왼쪽으로 위 오른발 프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왼발 클릭 왼발 크로스 샤프 왼쪽 왼 오른발 사이드 스위치 사이드 포인트 투게덜 사이드 포인트 섹션 4 왼발 포드 포인트 사이드 포인트 왼쪽으로 세일러 포르타 왼발 비하인드 코르타 사이드 포드 스텝 세시 반면 오른쪽으로 모트레인 하프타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투게덜 멘트 왼발, 사이드 포인트, 투게더 9시간 양 섹션 3, 4, 카운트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롤렛스 4, 풀 카운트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7, 8 And 6, 7, 8. One, two, three, four, five, and 6, 7, and 8. 1, two, three, and 4, 5.